여러분, 코로나19 사태로 가장 어려운 곳이 항공업종, 여행업종, 호텔업종, 면세점업종, 여기에 자영업자 업종까지 포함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줄도산이 계속 일어날 수 있다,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게 지금 현실로 나타나고 있어요. 현실로. 이게 이제 무섭다는 거예요. 무섭다는 거예요. 일단 호텔 업종에서 먼저 도산업체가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HTC라는 회사입니다. 26일에 서울회생법원에다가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했다고 하네요. HTC는 1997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여기는 국내외 호텔, 리조트, 레지던스, 연수원 30개 사업장이 있고요. 3천여 개의 객실을 운영하는 그래도 중견 호텔 업체입니다. 매출액도 한 200억 정도 되고요. 이 업체가 도산한 거예요. 그 이유를 보니까 메르스 때 어려웠다. 사드 때 어려웠다. 여기에 코로나19 사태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때려버렸다. 결국은 경영을 하지 못할 만큼 어려워진 거다. 그래서 기업회생 절차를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회생 절차라는 것은요, 기업 부채를 감당할 수 없을 때 말입니다. 이거를 청산하는 게 좋은지 회생시키는 게 좋은지 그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회생시키는 게 좋다는 이야기는 기업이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마 기업 회생 절차가 회생 쪽으로 아니면 청산 쪽으로 그렇게 결정하게 되겠지요. 야, 그런데 여기 그 HTC 사장 김곤중 사장이거든요. 호텔 신라 출신이고요. 신라 호텔 출신이거든요. 아주 나름대로는 능력 있다고 인정받은 사람인데 결국은 이렇게 도산하고 마는가 봅니다. 실제 서울 반포에 지은 거 있습니다. 5성급 호텔이에요. 쉐라톤 팰리스 강남. 여기도 매각을 검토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을 정도로 아주 심각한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요, 호텔이 예약률이 말입니다. 10% 미만이라고 하는 데가 부지기수라고 합니다. 10% 미만. 예약률이 10% 미만이면 호텔이 버텨냅니까? 게다가 지난 11일까지 보면요, 설 연휴 이후에, 그러니까 1월 20일 날 그 코로나 사태가 터졌잖아요. 그때 이후로 44개 주요 호텔에서요, 객실 예약 취소 건수가 11만 건이랍니다. 11만 건. 금액으로만 835억 원이요. 835억 원. 이게 업계로 가잖아요. 그러면 전국 호텔 피해액, 이거는요 엄청나다는 거예요. 적어도 말입니다, 5천억 원 넘어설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호텔, 그래도 잘 나가는 호텔 객실 취소가 11만 건에 835억 원이면 전체로 보면 5천억 원 넘어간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을 정도예요. 호텔 업계가 이렇잖아요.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행. 심지어 말입니다. 요즘 호텔 업계에 이상한 소문들이 쑥쑥쑥쑥 나돌고 있어요. 호텔 오너들이 호텔을 매각한다 하는 그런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너들이 말이에요. 제가 어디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오너들이 매각을 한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요, 지금 그 오너의 모 회사 본사는 어떨까 그런 생각 해보게 되죠. 예. 어쨌든 굉장히 어려움이 지금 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고요. 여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행사도. 여행사 1위 여행사 이러면 하나투어예요. 하나투어. 국내 1위 여행사 하나투어. 하나투어 여기요 구조조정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벌써 수립을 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어요. 이 최대 주주가 IMMPE예요. 최대 주주가. 이게 사모펀드인데요. 예, IMM Private Equity라는 회사예요. 사모펀드예요. 여기서 구조조정하겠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순환휴직 이야기 나왔어요. 순환휴직. 게다가 구조조정 반드시 해야 된다. 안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1분기에만 100억대 이상 적자가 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예, 긴급하게 contingency plan, 비상경영 계획을 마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여기도 이제 순환휴직 이야기 나옵니다. 주 3일 이야기, 뭐 주 3일 근무하고 있는데 더 줄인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지금 기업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상황은 지금 현재 나오는 것보다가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